자, 이제 날도 선선해졌는데 행진하면서 여러분 다음 주 집회 어디서 할지 궁금하시죠? 살짝 스포해 드릴게. 선생님 뭐가 그렇게 인상을 팍 쓰고 계셔? 자, 저희 다음 주는 진짜 행진이 뭔지 저희가 거기 어디냐? 녹사평역에서 행진 출발해서 4시에 한남동 이재명 씨발놈 관저로 갑니다. 그 여기저기 행진들 좋아하잖아. 녹사평 지나서 이태원 지나서 한강 진역 가서 방패 이 씨발놈아! 대한민국 진짜 행진이 뭔지 다음 주에 보여줍시다. 아시겠죠? 자, 오늘 보는 집단 개새끼들 우리 대통령 건드리지 말아라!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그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자, 2호 차량에 빠르게 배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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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